아침 6시 15분. 해가 뜨기 전 인력소로 향한다. 이제는 남들보다 먼저 일을 나가는 게 익숙하다. 약 30분을 걸어 인력소 앞에 도착했다. 인력 사장님께서 오늘 갈 곳은 건설 현장이 아닌 공장이라고 했다. 공장의 문이 8시 30분에 열린다고 해서 약 1시간 정도 쉬다가 공장으로 향했다. 공장으로 가는 길. 오늘 같이 일할 사람들은 총 10명이다. 오늘 해야 할 일은 이렇게 된 부분이 있는 제품을 골라내는 것이었다. 한 박스에는 약 500개의 제품이 들어있었다. 오늘 우리가 해야 할 양은 약 27,000개로 54박스다. 인원이 10명이었기 때문에 사람당 약 5박스 반 정도만 하면 되었다. 제품의 크기가 작아서 하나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봐야 양품인지 불량품인지 알 수 있다. 그래서 나는 손가락을 이용하여 섬세하게 하나하나씩 꼼꼼히 확인했다. 양품인지 불량인지 확인만 제대로 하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쉬웠다. 또 하다보니 나름 이 일도 재미가 있었다. 마치 틀린 그림 찾기 게임을 하는 느낌이었다. 쉬는 시간은 각자 알아서 쉬기로 했다. 난 담배를 피우지 않기 때문인지 아니면 오랜만에 힘든 일을 안 해서 그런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일을 계속했다. 약 3시간이 흐르고 어느덧 점심시간. 나의 점심 메뉴는 삼선덮밥이다. 보기에는 맛있어 보였지만 막상 먹어보니 더 맛있었다. 점심을 먹고 앉아서 약간의 휴식을 취하고 일을 바로 시작했다. 일을 시작한 지 약 2시간쯤 지났을까? 고개를 계속 숙이고 일을 하다 보니 목이 너무 아프기 시작했다. 도중에 스트레칭을 하면서 했어야 했는데 일이 힘들지 않다고 생각해서 너무 무리한 결과였다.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공사 현장과 달리 무거운 짐을 옮기는 것은 아니었지만 직접 일을 해보니 이 일만의 또 다른 고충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그렇게 목이 아플 때까지 일을 해서인지 약 4시 20분쯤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모두 마쳤다. 업체 사장님이 오셔서 내일은 오늘보다 양이 적어 인원이 적게 필요하다고 했다. 그렇다면 내일은 이 일을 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다는 말이었다. 하지만 나는 내일 일은 내일에 맡기자 생각하고 뻐근한 목을 이끌고 내일을 위해 빠르게 퇴근을 했다.
다음날 6시 30분 인력소로 가는 길. 왠지 오늘은 어제 했던 일을 할 것 같아 안전화 대신 운동화를 신고 갔다. 아니나 다를까 사무실에 들어가 보니 내 이름이 적혀 있었다. 기쁜 마음으로 커피 한 잔을 하고 공장으로 향했다. 오늘 할 일은 18,000개, 약 36박스였다. 작업하는 인원이 반이나 줄었지만 어제 한번 해봤던 사람들이었고 나름 자기만의 노하우도 생겨서 오늘 왠지 야리끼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모두들 나처럼 빨리 끝낼 수 있다는 생각에 서로 묵묵히 일만 했다. 특별히 오늘은 2인 1조로 한 명이 고르고 한 명이 고른 것을 채워넣는 일을 했다. 이 방법이 어제 했던 방법보다 훨씬 빨랐다. 어느덧 점심시간이 오고 오늘의 메뉴는 계란이 올라간 짜장덮밥이었다. 참 맛있었다. 점심을 맛있게 먹고 나는 공장으로 돌아와 혼자 바로 일을 시작했다. 일을 시작한 지 10분 정도 지났을까? 다른 분들도 빨리 끝내고 싶었는지 일을 같이 시작했다. 남은 수량이 별로 되지 않아 약 1시간 30분 정도 하고 나니 일이 모두 끝났다. 시간을 보니 2시 10분이었다. 노가다 하면서 건설 현장이 아닌 공장에서 처음으로 야리끼리란 걸 해봤다. 평소보다 약 2시간 정도 일이 빨리 끝났을 뿐인데 마치 포상휴가를 받은 기분이었다. 이틀 동안의 공장의 일당은 12만원이었기 때문에 10%의 똥을 떼고 21만 6천원을 받았다. 몸을 쓰는 게 아니라 쉬운 일이라 덜 받을 줄 알았는데 평균 잡부의 일당으로 받았다. 인력소를 통해 공장에서 일을 할 줄은 몰랐지만 이틀 동안 안전 걱정 없이 편하게 일을 했다. 꼭 건설 현장이 아닌 다른 곳에서도 인력이 필요하면 인력소를 통해 사람을 구하는 것도 알게 되었다. 오늘이 노가다를 나가는 마지막 날이었는데 운이 좋았다. 노가다를 하면서 이런 일 저런 일 많은 경험을 했다. 재밌기도 했고 때로는 도망가고 싶었다. 다음 영상에서는 그동안 직접 체험하면서 느꼈던 노가다 체험 후기에 대한 영상을 편집해야겠다.